안녕하세요. 야그톡입니다. 여러분, 오늘 가슴 단단히 붙잡고 제 이야기 들으셔야겠습니다. 우리의 임영웅 님이 또 한 번 영웅시대의 심장에 불을 질렀습니다. 바로 공식 쇼츠를 통해 공개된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의 명곡 지금 이 순간 영상 때문인데요. 사실 우리 영웅님이 트로트면 트로트, 발라드면 발라드, 힙합의 댄스까지 못하는 게 없다는 건 진작 다 알고 있지만 이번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. 영상을 보는 내내 세상에 임영웅의 한계는 어디인가 라는 생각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더라고요. 여러분, 영상 속 영웅님 보셨나요? 마이크를 잡고 첫 소절을 떼는 순간 공기 자체가 바뀌는 것 같았습니다. 평소의 다정한 모습은 잠시 내려놓고 아주 강인하고 남성적인 매력이 뿜어져 나오는데 그 눈빛과 표정에서 느껴지는 비장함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, 이 가사가 영웅님의 목소리를 타고 흐를 때 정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 것 같았죠. 탄탄한 저음에서 시작해 천장을 뚫고 나갈 듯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고음을 들으며 아, 이 사람은 정말 노래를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특히 마지막 부분에서 감정을 쏟아내며 노래를 마칠 때의 그 전율, 뮤지컬 무대에서 선 영웅님의 모습이 절로 그려지지 않았나요? 많은 영시 여러분들이 제발 뮤지컬 한 번만 해달라, 이 목소리는 국가 보물급이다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계신 이유를 100번 1000번 공감합니다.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걸 넘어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진심을 담아 우리에게 용기와 감동을 주는 임영웅님. 이 영상 하나가 지친 우리 일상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. 오늘 밤엔 여러분, 우리 영웅님이 불러준 이 노래를 무한 반복하며 우리 인생의 가장 빛나는 지금 이 순간을 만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우리 영웅님 덕분에 오늘도 행복한 눈물을 흘릴 수 있어 참 감사합니다.
여러분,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행.